남자라면 어릴 때부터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목소리는 크게, 남자답게 행동해야지. 근데 막상 현실에서는 그런 표면적인 것보다 여자들이 본능적으로 괜찮다고 느끼는 포인트가 따로 있거든요. 어떤 남자들을 여자들이 괜찮다고 매력있다고 느낄까요? 그 사람들은 길거리 헌팅을 많이 해본 사람들이더라고요. 이 사람들은 목소리나 톤이 억지로 과한 게 아니고 여자 앞에서도 자연스럽게 여유가 흘러요. 괜히 뭐 떨거나 얼어붙지 않고 평소처럼 말할 수 있는 남자들은 타고난 게 아니고 여러 시행착오를 통해 실패하고 거절받고 그러한 경험 때문이에요. 그 과정을 하다 보면 여자들이 편안하게 느끼는 분위기, 어색하지 않게 말하는 방법들, 시선을 맞추는 타이밍 같은 것들이 이론이 아니라 몸에 있거든요. 결국엔 결혼하고 싶은 남자가 되기 위해서는 아이러니하게 여자 경험이 정말 많아야 돼요. 많은 여자를 만나봄을 통해 여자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고 여자 원하는 것을 캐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길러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자 경험을 늘릴 수 있었던 노하우를 편하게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국내에서 십만 뷰 이상 나온 폭시티비 영상을 참고했고 수십 번 까이고 깨달은 경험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일머리가 좋은 사람이 돼야 된다. 결국 우리는 자기 일을 잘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여자들이 진짜 좋아하는 남자 유형 중 하나는 센스 있는 남자예요. 그런데 이 센스라는 건 뭐 단순히 말을 잘하거나 분위기를 잘 띄운다, 유머 있는 남자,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상황이 어떤지 판단하고 어, 문제를 해결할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을 우리는 일머리가 좋다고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머리가 좋은 사람은 회사에서도 아, 저 사람에게 믿고 맡길 수 있겠다 하면서 신뢰를 주고, 이러한 것들이 연애에서도 똑같거든요. 여자가 어, 남자한테 든든하다는 느낌을 받으면 정말 그거는 장기적인 연애, 여자가 매력을 느끼는 연애를 이어갈 수 있는 거예요. 뭐 예시를 들면 만약에 데이트 중인데 갑자기 비가 엄청 오는 날씨가 됐어요. 그럼 일머리가 없는 남자, 센스 없는 남자는 우왕좌왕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오히려 여자한테 이 과정을 떠넘길 수 있겠죠. 그런데 일머리가 좋은 남자는 카페 위치를 파악하고 우산을 어디에서 살 수 있을지도 파악하고 그런 책임감 있는 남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 입장에서도 이 남자 믿을만하다, 이 남자랑은 오래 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 겠다 이런 안정감을 여자가 느낄 수 있는 거. 그래서 우리는 문제 해결을 할 줄 아는 남자, 결국엔 일머리가 좋은 사람이 돼야 돼요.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일머리가 좋다는 건 결국에 제가 가장 강조하는 사회성이 좋다는 거거든요. 우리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 상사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 알고 쉬는 시간에는 돕고 떠들 줄 아는 그런 사회성, 그런 것들을 상사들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연애도 똑같아. 남자든 여자든 어떤 사람에게 인기가 많다는 것은 무의식적으로 상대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뜻이에요. 우리는 여자뿐만 아니라 직장, 가정에서도 모두에게 인기가 많은 사람이 돼야 돼요. 우리 할 수 있어요. 두 번째, 깔끔하게 하고 다니는 사람이 돼야 된다. 아, 많은 남자들이 이렇게 말해요. 나는 외모보다 나 정도의 성격이면 여자들이 충분히 좋아한다. 그 말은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여자는 그러한 성격보다 외모가 정돈돼 있는 느낌? 외모가 깔끔한 느낌이 들어야 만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깔끔함이라는 건 관리하는 습관이에요. 머리와 손톱과 구두, 향기 이런 것들이 쌓여서 그 사람의 전체 인상을 만들거든요. 요새에 들어서 여자들은 시술, 성형, 뭐 피부관리 안 하는 게 없는데 그에 비해 남자들의 관리는 너무 부족해요. 자기보다 급이 높은 사람만 원하고 자기는 관리할 생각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자도 만약에 옷에 먼지가 많이 묻어있고 구두가 닳아있고 머리가 떡져 있으면 외적인 문제를 넘어서 자기 관리가 안 되는 사람한테서는 여자들은 본능적으로 매력을 느낄 수가 없어요. 깔끔함이라는 건 뭐 명품을 입거나 뭐 비싼 향수를 쓰라 그런 뜻은 아니에요. 오히려 단정하고 자기에 맞는 스타일을 꾸준히 유지하는 습관을 얘기하는 거예요. 뭐 하루아침에 바뀔 수는 없어요. 근데 매일 조금씩 운동하고 뭐 로션 바르는 그런 작은 습관들이 하나하나 쌓였을 때 뭐 깔끔한 남자가 충분히 될 수 있어요. 아, 저도 이십 대 중반까지는요, 외모가 그렇게 중요한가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좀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쉐딩, 그다음에 선크림, 뭐 파운데이션 이런 것들도 사용하다 보니 여자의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첫 만남 때도 피부가 좋다, 되게 깨끗하시다는 말을 들을 정도로 그 작은 외적인 투자가 굉장히 좋은 결과를 가져올 거예요. 세 번째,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돼야 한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우리는 받는 사람이 아니라 주는 사람이 돼야 돼요. 여기서 주는 사람이라는 건 돈이나 선물을 막 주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에너지와 관심과 공감, 배려, 내가 먼저 연락해주고 그런 것들을 바라는 거예요. 요새 많은 남자들은 커뮤니티에 빠져서 먼저 베푸는 걸 피해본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매력 있는 남자는요, 베푸는 게 나를 크게 만든다는 걸 알아요. 관계는요, 투자와 같거든요. 내가 빨리 돌려받으려고 하면 늘 불안하고, 반대로 내가 인내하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은 신뢰를 얻어요. 여자도 똑같거든요. 내가 먼저 여자한테 따뜻하게 대해주고 그녀가 힘든 날에 위로의 말 한마디라도 건네주면 그건 단순히 호의가 아니라 남자의 내면의 여유로 전달돼요. 결국 주는 남자는 손해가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자기 자신을 키우는 훈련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먼저 베풀 수 있는 사람, 내가 인간적으로도 성숙한 사람이 되길 바라요. 저도 이전에는 정말 이기적인 편이었거든요. 그래서 어느 순간 여자친구한테는 많이 베풀어주고 싶더라고요. 어느 날에 여자친구가 좀 종아리가 많이 뭉쳤다, 종아리가 많이 아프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 말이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아서 종아리 마사지기를 하나 사서 선물을 해줬는데 너무 감동하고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정말 이처럼 내가 주고 싶은 선물이 아니고 상대방이 원하는 선물을 내가 맞춰서 줬을 때 그런 것들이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베풀 수 있는 남자가 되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머리가 있어야 되고 깔끔함이 있어야 되고 베풀 줄 아는 남자가 돼야 돼요. 이 세 가지를 꾸준하게 실천하는 남자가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매력을 갖게 될 거예요. 사실 이 영상을 계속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연애가 쉽지 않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뭐 모태솔로나 연애 경험이 적어서 고민이 쌓여있는 분들이 많이 시청해 주실 거라 생각을 해요. 어, 대부분이 주변 소셜 모임, 교회나 각종 모임에서 이성을 만나보려고 노력을 하시는데 현실적으로 시간과 에너지가 많이 들고 어느 정도의 높은 사회성을 필요로 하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그 주변에서 만나는 게 적합하지 않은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일 대일 프리미엄 실전 코칭을 소개드리려고 해요. 이 강의는 내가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이성을 만날 수 있고 시간과 노력을 최소한으로 들이면서도 연애 실력을 확실하게 키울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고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저 또한 길거리 헌팅을 통해 다섯 명의 이상이 되는 여자친구를 만들어왔고 이제는 연애에 대한 결핍이 많이 사라졌어요. 그런데 길거리 헌팅이라고 하니 멘트가 되게 가벼울 것 같고 비일상적인 언어 아닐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도 길거리를 통해 연애에 성공했기 때문에 가볍지도 않고 진중하면서도 임팩트 있는 실전 노하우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알려드릴게요. 혼자서는 만들어가기 너무 힘들어요. 먼저 그 길을 걸어 나간 사람한테 배우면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강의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상담 신청해주세요. 현재 상황을 간단히 적어주시면 제가 직접 맞춤 솔루션 드릴게요.